일자리는 기업이 만들고 월급이 소득이 되어야 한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 공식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 답을 가지고 온 분이 계십니다. 오늘 연설해 주실 주제는 기업하기 불편한 대한민국, 해법은 무엇인가입니다. 김성원 전 두산중공업 부사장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공직에서 기업을 거쳐 이제는 정치인으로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는 김성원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런 강연에 맨 마지막 강연을 하게 되면 상당히 맥이 빠집니다. 청중분들 대부분 아, 빨리 안 끝나나 하시는 눈빛 간절하게 보내주시고 있는데, 오늘 강연은 마침 어, 마지막 부분에 와서 두 분 대표님 와주시고 또 수많은 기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오히려 마이크를 잡고 있는 제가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기분입니다. 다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대표님, 이게 우리 자유한국당이 앞으로 기업과 기업인 출신들을 우대하겠다는 의도된 연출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믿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저에게 주어진 제목이 기업하기 불편한 대한민국인데 저는 저 제목이 조금 불편합니다. 우리 김광림 최고위원님을 포함한 우리 자유한국당 관계자 여러분들이 너무나 품위가 있으시고 점잖으셔서 제목을 조금 부드럽게 붙이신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현실이 기업하기 불편하다는 정도를 이야기할 한가한 상황입니까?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기업하면 죽어나는 대한민국, 기업하면 배가 망신하는 대한민국, 기업하면 감옥 가는 대한민국이 작금의 현실입니다. 저는 앞에서 토론하신 쟁쟁한 교수님들처럼 이론가는 아닙니다. 그저 기업 일선 현장에서 제 손으로 돈을 벌었던 생생한 경험으로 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대표적인 실정 주 오십이 시간 도입과 관련된 에피소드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그때 당시 청와대와 관계부처는 주 오십이 시간 제도 도입을 위해서 치열한 여론전을 펼칠 때였습니다. 때로는 기업들을 압박하고 때로는 여론을 호도하기 위해서 불러서 애로사항도 듣고 했습니다. 그날 또 청와대의 경제 관련 아주 고위직, 제가 그분의 명예를 위해서 성함과 직책은 밝히지 않겠지만은 대통령을 지근거리에서 경제에서는 가장 측근에서 보좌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대기업 플랜트 사장단을 불러서 간담회를 했습니다. 저도 참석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플랜트 산업, 우리 산업의 대표적인 효자 달러박스입니다. 사우디, 인도, 아프리카 같은 동네에 발전소, 정유공장, 화학공장 등을 지어주고 매년 삼십조 이상의 돈을 벌어옵니다. 그런데 업의 특성상 오지의 열악한 그리고 아주 무더운 해외 현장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이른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거의 스물네 시간 일하는 것이 해외 플랜트 현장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저희 기업인들이 이런 해외 현장의 특성을 감안해서 주 오십이 시간 제도를 도입하더라도 제발 해외 현장에 있는 우리 근로자에 대한 적용은 한 삼, 사 년 정도 좀 준비할 시간을 주십사 하고 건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날. 그 청와대 고위공직자분의 답변이 걸작입니다. 아니, 주 오십이 시간 도입되면 해외 현장에 있는 우리 근로자도 적용 대상입니까? 라고 거꾸로 저희들한테 물어봅니다. 세상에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에 경제정책을 하시는 분들이 자기들이 만든 정책의 적용 대상이 국내에 있는지 해외에 있는지도 모르고 만든 정책이 주 오십이 시간 제도입니다. 그 순간 저희 기업인들 말문 닫았습니다. 뭐 더 건의를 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적용 대상도 모르는 정책을 하시는 분들에게 주 오십이 시간이라는 저 제도는 책상머리에 앉아서 자기들이 지지하는 일부 대기업의 노조를 위한 정치 이념에 편향된 정책이라는 것을 그분의 그 대답 한, 한 번으로 여실히 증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뒤집어서 생각해 봅니다. 기업하기 불편한 거를 뒤집으면 기업하기 좋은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 저는 별다르게 딴 나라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국민들이 먹고 살기 편한 나라, 법과 원칙이 뚜렷이 서 있는 나라, 투명하고 예측 가능하고 신뢰가 있는 사회, 거기에 조금 더 보탠다면 경제, 산업 전반에 역동성이 넘치는 그런 나라가 되면 기업하기 좋은 나라 저절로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미 제일 먼저 오늘 양준모 교수님이 소개하셨던 우리 자유한국당이 제시한 민부론에 그 다양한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한 경제정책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기업하기 좋은 나라의 해법 이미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유한국당의 재집권, 그리고 민부론에 바탕한 경제정책의 시행, 그것만 되면 저는 기업하기 좋은 나라 저절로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거기에 조금만 더 제가 제 기업의 현장에서 봤던 시각을 조금 더 붙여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감사원 없애야 합니다. 공무원의 소복행정, 공기업의 보신편의주의, 공직과 공무원들과 거래해본 기업인들 다 압니다. 그 소복적 행정의 마지막에는 감사원 감사가 있습니다. 아무도 안 움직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규제개혁을 이야기했지만 지금까지 움직이지 않은 것은 규제를 손에 쥐고 있는 공무원들을 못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감사원의 기능을 일본의 회계감사원처럼 기존의 감사원은 공직, 지자체, 그리고 공기업의 회계부정만 감사하고 정책감사 기능은 정기국회의 국정감사 기능을 상세로 하여 국회로 가져와야 됩니다. 두 번째, 청와대 정책실장 자리 없애야 됩니다.
경제수석만 두고 철저하게 스텝으로 가야 됩니다. 경제정책만은 경제부총리를 중심으로 하는 행정부처로 돌려줘야 됩니다. 지금처럼 청와대가 모든 경제정책에 손을 대면 경제는 이념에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과도하게 기업인들에게 형사처벌하는 부담을 완화해줘야 됩니다. 이건 뭐 퍽하면 불러갑니다. 한간에 대기업들끼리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제 대표이사 두세 명 가지고 못 버팁니다. 성희롱하도 잡아가고, 하도급업기도 잡아가고, 산업안전 잡아가고, 화학물질 잡아가고, 씨이오 한 열 명은 있어야 회사 버틴다고 할 정도입니다. 상법상 엄연히 유한책임제도가 있는 씨이오들입니다. 무조건 잡아가는 제도, 법 바꿔야 됩니다. 넷째, 돈이 없어서 망했는데 망해서 퇴장할 때도 오천만 원 이상이 드는 파산정책 바꿔야 됩니다. 실패의 경험이 자산으로 축적이 되려면 자유롭게 퇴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고, 적어도 돈이 없어서 망했는데 돈을 더 내놔야만 나갈 수 있는 이런 제도는 바꿔야 우리의 건전한 시장 생태계가 창업과 퇴장까지 형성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발 뭘 좀 만들면 장기적으로 좀 일관되게만 해주면 됩니다. 우리 기업들 악법도 법이고 제도 아무리 나빠도 다 적응합니다. 세율 높으면 높은 대로 경영계획 세웁니다. 하루가 멀다고 바꾸는 법과 제도 때문에 기업들이 스톱이 됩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한국 기업들을 대표하는 대한상공회의소 박용만 회장은 경제는 버린 자식이냐고 반문합니다. 사 차 산업 디지털 스타트업을 대표하는 장병규 의장은 이 정권에서 기업은 잊혀진 자식이냐고 한탄합니다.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저는 차라리 막 잊어버리고 버려주십시오. 제대로 해주실 거 아니면 어설프게 간섭하지 말고 우리 기업 이제는 그런 수준 아닙니다. 아까 세스에도 나왔지만은 모든 해외의 글로벌 기업들이 부러워하는 기업들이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그저 제대로 지원을 하실 거면 하시고 아니면 놔두시면 됩니다. 그러나 기업의 규모, 성장 단계, 그리고 산업의 특성을 감안해서 육백만이 넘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리고 스타트업, 중소기업들은 확실하게 제대로 지원해 주십시오. 대기업은 알아서 잘할 수 있습니다. 기업이 발전해야 국가가 발전합니다. 기업과 함께하는 자유한국당 끝까지 책임지고 기업과 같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여섯 분의 위원님들의 주제 발표 청해들었습니다. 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